네, 히브리서 오늘 10장 35절까지 우리 지난주에 살펴봤는데요. 이제 36절부터 보시겠습니다. 신약성경 364면 히브리서 10장 말씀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구절을 조금 더 복습 겸해서 보시면 우리가 좋아하는 25절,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히브리서 저자의 독자들을 향한 외침입니다. 모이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이걸 얘기해 놓고, 왜냐하면이 26절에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왜냐하면 우리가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후 고의적으로 짐짓 죄를 범한 즉 죄를 계속해서 범하는 걸 보면 그 사람에 대한 용서와 사죄가 없다. 구원받지 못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그 인생들을 책임지지 않으신다. 그러므로 너희들에게 남은 것은 심판밖에 없다. 그래서 더 이상 제사가 남아있지 않은 26절입니다. 고의적으로 죄를 범한 즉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고, 이제 제사가 남아있지 않는 예수님의 완전한 최종적인 제사가 드려졌기 때문에 또다시 제사가 반복될 수가 없다는 것이죠. 이미 구약의 제사는 예수님의 제사로 폐기되었고 더 이상 구약의 제사는 없고, 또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이미 달려 죽으셔서 완전한 제사를 단번에 드리셨기 때문에 또 다른 제사가 없고, 그래서 남아있는 제사가 없는 사람들에게 남아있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27절 무서운 마음으로 심판을 기다리는 것. 남아있는 게 뭐라고요? 맹렬한 불만 남아있는 것. 그래서 두려운 마음, 구원을 기다리는 즐거운 마음이 아니고 심판을 기다리는 두려운 마음, 무서운 마음, 그리고 자신을 태울 맹렬한 불만 남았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맹렬한 불, 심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두렵게 만드는 과격한 표현인데, 그 정도로 중요하다. 그리고 때를 놓치면 안 된다. 이런 과격한 표현을 심판, 불, 맹렬한, 무서움, 공포 이런 얘기를 쓰면서까지 이것만은 피해야 된다. 불이야 했을 때 빨리 도망가야 된다. 화재를 경고할 때에 살아남기 위해서는 빨리 즉각적인 반응을 보여야 된다. 그래서 아무리 지나쳐도 지나치지 않다. 이 불, 심판 이런 것에 대한 경고 말씀이죠. 그리고 28절 이하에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모세의 율법을 어긴 자가 죽었다. 동정의 여지 없이 이런 말이죠. 마찬가지로 이 삼위 하나님의 사역을 거부하고 예수님의 마지막 십자가의 이 사죄의 제사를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더 이상 다른 방법이 없다. 이렇게 무섭게 말씀하시면서 수사 의문문, 부정, 의문사로 뭐뭐 하겠느냐, 뭐뭐 하겠느냐 이 말은 더 강조하는 표현이죠. 두 번, 세 번 강조하면서 독자들로 하여금 질문으로 묻는다는 얘기는 독자들이 대답을 해야 되는 얘기인데, 강조해서 엄격하게 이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할 말을 잃고 말도 못하고 묵묵부답인 채로 수긍할 수밖에 없는 이런 대화법을 히브리서 저자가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쭉 이제 30절까지 그 내용이 31절까지네요. 31절까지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서울진저, 이게 이 심판에 대한 엄중한 경고, 무서울진저, 이렇게 배교하고 돌았으면 이런 벌을 받는다 그래놓고 이제 32절부터는 좀 위로하고 격려하고 권면하는 거죠. 그런 심판에 대한 경고보다는 너희들이 잘 참고 견디면 이런 상을 받는다, 이런 복을 받는다, 이런 은혜를 덧입는다. 이제 32절부터 그 내용을 오늘 보시겠는데요. 전날에 너희가 빛을 받은 후에 고난의 큰 싸움을 견디어낸 것을 생각하라. 항상 우리는 기억하는 것, 생각하고 돌이키고 바라보고, 늘 그래서 다시 힘을 얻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원천은 뭐냐면 이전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로 참고 견뎠던가 하는 것을 기억해낼 때 앞으로도 그 고난을 견딜 수 있다. 기억해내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큰 싸움 그랬는데 영어 표현을 보니까 great contest라, 이 원문으로 봐서 이 큰 싸움이 어떤 걸 말하느냐 하면 경기장에서 달리기 하는 거, 경기장에서 레슬링 하는 거, 이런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막 열심히 땀을 흘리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고 승리를 위해서 이겨내기 위해서 싸워내는 그 상태, 경기장에서 싸우는 싸움을 염두에 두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선수로 부름받고 경기장에 던져졌으면 경기장에서는 마땅히 크게 싸워내어야 한다. struggle을 하면서 견뎌내야 된다. 피할 수 없는 것이다. 필수적인 것이다. 경기장에 던져진 선수처럼 이 싸움은 필수적인 고난이다. 고난의 큰 싸움, 이 얘기는 우리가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신자라면 마땅히 그 일을 감당해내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믿으면 믿음 이후에 필수적으로 따라오는 것이 고난이다. 고난을 통해서 끝까지 경주자가 피니시 라인을 통과할 때까지 느슨하게 걷는 것이 아니라 힘을 다해서 끝까지 통과해서 열심히 걸어내는, 달려내는 그런 모습을 염두에 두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33절에 보면 혹은 비방과 환난으로서 사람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여기 보십시오. 이 구경거리가 되고 하는 말이 벌써 경기장을 염두에 두고 있는 거잖아요. 예, 이 경기장은 호의적인 홈그라운드가 아닙니다. 굉장히 적대적이고 냉소적이고 죽이려고 드는, 상대방과 한편이 되어서 나 하나만을 위해서 공격해야 되는 그런 경기장입니다. 그들에게 구경거리가 되고 냉소거리가 되고 조롱거리가 되고 모욕거리가 되고, 그렇게 첫 번째는 비방, 비방은 주로 말로 하는 언어폭력이죠. 환난, 육체적으로 당하는 고통이죠. 여러분, 육체적으로 언어적으로 폭력을 당하고 고통을 당했던 대표적인 예수님이 계시죠. 예수님이 조롱당하고 멸시당하고 모욕당하고, 그죠? 그리고 육체적으로 심지어 죽기까지 하시는. 그래서 예수님의 이 고난은 비방과 환난 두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것이 세상 사람들 앞에 구경거리가 되었다. 이 공개적인 망신이었다. 개인적인 은밀한 가운데서 이런 조롱을 당하는 것이야 그래도 좀 참을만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온 동네 다 까발리고 온 세상이 다 알고 있는 그런 모욕과 조롱을 우리가 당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 이런 주님을 닮아가고 뒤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들도 필연적으로 언어적인 이런 고통과 육체적인 환난을, 우리가 환경적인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이것이 믿음에 있어서 필수적인 것이다. 신앙의 이 스타트 라인에 들어서 달리는 우리들이 피니시 라인을 통과할 때까지 열심을 내서 가야 되는 당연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해야지. 이게 당연하지 않다, 필수적이지 않다, 안 할 일을 당하고 있다. 덤으로 내가 왜 이런 고생이냐, 남은 안 하는데 왜 이런 내가 일을 당하냐, 이렇게 생각하면 예수 믿는 바른 태도가 아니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설사 이런 직접적인 어려움을 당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간접적으로 혹은 이런 형편에 있는 33절 자들과 사귄 자가 되었으면 그들과 동료가 되었다는 거죠. 공감하고 있다는 거죠. 34절 너희가 갇힌 자를 동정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직접적인 이 경험을 또 그 밑에 당하는데 너희 소유를 빼앗기는 것도 기쁘게 당한 것은 더 낫고 그랬습니다. 소유를 빼앗기게 재산상의 손해까지 이제 당하는 거죠. 언어적인 폭력, 육체적인 고통, 그 다음에 재산적인, 환경적인, 그리고 모든 면에서 이런 어려운 일을 직접 빼앗기게 되는 이런 이 손실을 경험하게 되는 것도 어떻게 당하느냐면 기쁘게 당한 것은 그 이유가 뭡니까? 기쁘게 이 모든 일을 당하는 것은, 직간접적으로 이런 일을 우리가 당해도 기쁜 것은 왜 그렇습니까? 더 낫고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압니다. 여기서 더 낫다, 더 나은 제사, 더 나은 <clears throat> 언약, 더 나은 피의 제사를 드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 자는, 이 땅에서 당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으로 갚아주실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죠? 일시적이고 잠시 있는 소유, 내 손에 잡고 있는 소유가 아니라 영구한 소유가 있는 줄 앎이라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영구한 소유, 이것은 상급으로 보셔야 됩니까? 아니면 구원으로 보셔야 됩니까? 구원의 완성으로 보셔야 됩니까? 아니면 재산의 상급의 축적으로 보셔야 됩니까? 이 땅에서 열심히 주를 위해서 살아가지고 그 살았던 크레딧을 하늘나라 가서 청구받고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했기 때문에 더 큰 상급을 받을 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만약에 산다면, 그 마음 자체가 천국에서는 심판받을지도 모릅니다. 그런 어떤 우월감, 그런 상대방에 대한 비교하는 마음들, 그리고 나의 그 더 열심에 대한 공로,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자기 의를 내세워서 내가 더 많은 것을, 더 큰 것을, 더 귀한 것을, 더 좋은 것을 내가 그곳에서 누릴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그 마음 자체가 심판을 받는다니까요. 예, 그런 면에서 양과 염소의 비유를 본다든지 하면 작은 소자에게 한 것이다 할 때 그가 내가 언제 그랬습니까? 라고 마지막 날에 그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그렇게 한 적이 없습니다. 기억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이 바른 섬김과 또 구제와 선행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네, 내가 선행한 결과로 얻는 구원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공로를 쌓아서 받는 큰 상급이 아니라, 너무나 큰 은혜를 받은 우리가 그 큰 은혜에 마땅한 삶의 열매로서 드려지는 선행과 우리의 거룩한 삶으로 연결되어서 그것이 하나님 보실 때 거룩한 구원의 완성의 자리까지, 심지어 환난과 고통 가운데에서도 견뎌내는 그 견딤을 통해서 더 구원에 이르는, 더 성화에 이르는, 더 영화에 이르는 그 큰 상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영구한 소유, 34절에 있는 영구한 소유가 35절에 있는 큰 상과 동의어로 쓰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므로 35절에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갑자기 큰 상을 받는다 그러니까 35절만 딱 떼어놔 가지고 차등상급이니 더 큰 상이니 우리가 이렇게 쉽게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만은, 지난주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그것이 그런 의미가 아니라 그 위에 있는 이 땅에 있는 것을 모두 버리더라도 하늘에 있는 것을 우리가 받을 수 있다고 하는, 너희 소유를 다 빼앗기더라도 하늘의 영원한 영구한 소유를 우리가 받게 된다 하는 것과 같은 말로 35절에 그러므로 너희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 이것이 큰 상을 얻게 하느니라. 인내하고 참아내고 갇힌 자를 동정하고 소유를 빼앗기고 비방과 환난을 당하고 하는 가운데에서도 담대함을 가지고 끝까지 담대함을 버리지 말라는 얘기는 믿음을 버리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끝까지 믿음을 버리지 말고 인내하면 이것이 큰 상을, 영구한 소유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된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된다. 이 얘기 아닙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36절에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하면 이렇게 나온 거죠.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하신 것을 받기 위함이라. 이 약속하신 게 기업이죠. 유업이죠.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의 아들의 상속자가 되는 그런 특권을 누리게 되는 거죠. 다 영구한 소유, 큰 상, 약속하신 것, 그게 다 같은 말입니다. 그죠? 거기에 어떤 큰 상이라고 그래서 차등 상급을 얘기할 수 있는 여지가 전혀 없죠. 너희에게 그래서 인내가 필요하다. 그리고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이것도 내가 무슨 뜻을 내가 행했다, 행위로 받는 상급이라는 뜻이 아니라 내가 인내로 믿음으로 견디게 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고 나면 이 말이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내가 믿음으로 잘 견디고 이루어졌을 때, 그때 그 믿음과 신실함의 결과로 하나님께서 구원의 큰 상을, 영원한 약속을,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우리에게 주신다. 그 약속의 때가 이제 잠시 잠깐 후면 온다는 거죠. 37절에 잠시 잠깐 후면 오시리가 오시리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 그분이 오셔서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신원해 주시고 갚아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구원의 완성의 자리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오실 때가 가까웠기 때문에 지체하지 않고 오실 그분을 바라보면서 어떻게 살아야 돼요? 믿음으로 살아야 되죠. 그래서 38절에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할 때 나의 의인하게, 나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하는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를 나의라고 이렇게 친근감 넘치게, 그리고 그 소유를 확실히 하면서 이렇게 이 언약 관계를, 나와 너의 관계를 분명히 하면서 놓지 않는, 손을 꼭 붙들고 끝까지 나와 함께 가는, 여러분, 나의 의인, 나의 자녀, 나의 백성, 나의 아들, 나의 딸, 이게 뭡니까? 내가 너를 붙잡고 놓지 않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내가 참고 견디는 게 아니라 그분이 나를 참 붙잡고 있게 계시기 때문에 내가 참아내고 그분의 뜻을 행하면서 인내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 손을 꼭 붙잡은 그분을 믿음으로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나만 믿으라. 내가 너를 꼭 붙잡고 있다 하는 그분, 나의 손을 붙잡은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내 믿음으로 내가 잘난 믿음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내 믿음이 강하기 때문이 아니라, 나의 의인, 하나님께서 나를 당신의 소유 삼으신 그 사실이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그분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거죠. 영원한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이 구원의 근거고 구원의 확신의 이유입니다. 그죠? 나의라는 게 너무 중요하죠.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이 믿음을 가진 자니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이 히브리서 저자가 주로 강조하는 게 뭐겠습니까? 주로 강조하는 것이 예수의 영원한 온전한 피의 제사를 믿고 구약의 유대교적 그런 전통과 제사법에서 벗어나서 그것에게 돌아가지 말고 뒤로 물러가지 말고 시대착오적으로 잘못된 성경 해석을 하고 또 전통적인 구약적 율법적 그 삶에 우리가 익숙한 대로 다시 주저앉지 말고 제자리 걸음하지 말고 그 말이죠. 그래서 지금 강조하는 것은 뒤로 물러가면 안 된다가 강조하는 내용이죠. 자, 히브리서에서 뒤로 물러가는 것이 굉장히 강조되는 우리들에게 독서 조항입니다. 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뒤로 물러간다. 이 부분을 늘 생각하셔야 됩니다. 돌아가면 안 된다. 뒤로 다시 한번 후퇴하면 안 된다. 우리는 어쨌든 전진해야 된다. 앞으로 가야 된다. 믿음을 가지고 더 나아가야 된다. 오늘도 어제의 반복 제자리 걸음이 아니라 내일을 향해서 달려가야 된다. 의인의 경주, 컨테스트, 구경거리, 악의적이고 냉소적이고 적대적인 관중들이 가득 찬 그곳에서도 하나님 한 분, 그분이 내 손을 붙잡고 믿음으로 달리기를 하시는데 그분이 함께 뛰어주시는 거죠. 내가 뛰는 게 아니라 그분이 뛰어주시는, 함께 동행해 주시는 그것을 믿고 우리가 달려가는 거죠. 절대 뒤로 물러가거나 주저앉거나 제자리 걸음하거나 그러면 결국 멸망할 자가 된다는 거죠. 침륜에 빠질 자가 된다는 거죠. 돌이킬 수 없는 저 멀리 떠내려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경기장에 들어섰으면 달리는 것이 필수적이라는 거죠. 마음 딴 데 두지 말고 자꾸 다른 데 시선을 두지 말고 관중들을 너무 바라보면서 마음이 초라해지지 말고 우리는 그분만 붙들고 그분 손잡고 달리면 된다는 거죠. 열심히 뛰어갈 때에 그것이 구원에 이르는 기쁨으로 달려가는 것이라는 거죠. 영원한 상을 바라보면서 달려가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살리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이 믿음을 가진 이 의인이 얼마나 위대하고 아름답고 그리고 성공적인 인생인가. 정말 이 믿음 가졌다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 이 믿음이 하나의 명사로서 내가 누구를 믿습니다 하는 그 어떤 믿음이 아니라 이 사람의 삶이 담긴 거죠. 어떤 인격적인 대상을 향하여 가진 내 마음의 태도죠. 어떤 인격적인 대상을 향하여 가진 그분을 신뢰하는 내 행동이죠. 내 마음과 행동의 모든 양식과 이 태도와 모든 삶의 내용 자체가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죠. 한 분을 바라보는 우리의 그 믿음, 그분에 대한 신실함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내는 그것이 믿음이라는 거죠. 내가 입으로 고백하는 내가 믿습니다가 아니라 삶이 담겨있는 이 믿음, 그 믿음으로 살아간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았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평생을 내가 그분을 향하여 신실한 믿음을 보임으로 끝까지 인내함으로 달려가는 그 신실한 믿음을 통해서, 그 faithfulness를 통해서 우리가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것이 구원을 이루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것이 구원의 영광에 이르는 길인데 그것을 이루어간 분이 계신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11장부터 그 믿음의 샘플들을, 모델들을 쭉 보여주심으로써 11장 11절, 11장 1절 이하에 그 믿음의 선진들이 이걸 다 증거한다는 거예요. 이 믿음을 보여줌으로써 그 믿음의 실상들이 어떠한 것들인가를 여러 증인들이 있습니다. 구약의 믿음의 그 선배들이 다 이런 믿음과 동질의 믿음으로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이게 갑자기 우리만 이렇게 마지막 말세에 이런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 이런 우리만 이런 고생을 하면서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 끝까지 견뎌야 되는 게 아니라 이와 같은 똑같은 믿음으로 구약에서부터 우리 선배들이 살아왔다는 것입니다. 그 11장의 내용들을 우리 또 연구하고 한 개 한 개, 한 사람 한 사람 그 믿음을 확인해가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